결혼하신 분들 다툴 일 되게 많을 것 같아. 그리고 12월 달에 들어서면서는 금전의 환란이 조금 들어와요.
환란. 네.
이제 마지막이거든.
네.
나가는 삼재잖아, 소띠가.
그쵸, 그쵸.
몸으로 치는 일 없었고 그래도 돈으로 조금 때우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다음 뭐였어요?
다음 뭐 있어요? 소죠.
그러네. 소네. 소 먹고 싶다.
박수.
안녕하세요. 태극신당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뭐 드시고 싶다고요, 갑자기?
네. 소요. 음뭐.
고깃집.
한우 먹고 싶네. 지금 배가 고픕니다.
배고프시더라도 할 건 해주세요.
네.
소띠 마찬가지로 10월, 11월, 12월.
네. 10월 달에 이분들 결혼하신 분들 있잖아요.
네.
결혼하신 분들 다툴 일 되게 많을 것 같아. 부부싸움이 잦아서 사내 못 사내 얘기가 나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 뭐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뭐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있겠죠?
네.
10월 달에는 소띠분들이 사랑하는 거에서 조금 깨져라 하는 형국이 많이 들어와요.
아.
이거를 잘 넘기면 제가 봤을 때는 11월 달 되면서부터는 또 마음속에서 그런 것들이 조금씩 사라진다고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권태기가 조금 많이 돌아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, 서로한테 뭔가 실망감이나 뭐 그런 것들이 쌓인 그런 부분들이 이제서야 조금 터지는 것들이 많다라고 그래요.
아. 네. 네.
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꾸 쌓아두고 쌓아두고 하다 보니까 이 시기 때 예민해지니까 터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10월 달만 조금 잘 넘겨가시면 그래도 11월 달에는 괜찮거든요. 그리고 12월 달에 들어서면서는 금전의 환란이 조금 들어와요.
환란. 네.
이제 마지막이거든.
네.
나가는 삼재잖아, 소띠가.
그쵸, 그쵸.
12월 달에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치고 들어올 것 같아요.
네.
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?
네.
뭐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던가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하고 있던가 금전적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치고 나간다고 하거든요.
그쵸, 그쵸. 네.
근데 나는 삼재를 그렇게 생각해. 이거 조금 부가적으로 갈게요.
네.
나는 만으로 3년을 다 채워야 삼재가 완전히 나간다라고 보거든요.
아, 이 생각도 못했네요. 만이라는 거를.
그러니까 내 기준에선 그래.
네.
이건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.
네. 그러면은 지금 선생님 기준에 말씀하신 거는 올 12월 달에 돼서 끝나는 게 아니고, 그렇죠? 만이니까 2022년도 넘어가서 생일까지 지나야 된다는 얘기네요.
그렇죠. 그래야 완전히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해요.
아, 네네네.
저는 그렇게 얘기해요. 오늘 오시는 분들한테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다른 선생님들도 다를 수도 있어요.
네.
아무튼 근데 이 기준으로 따지면은 어쨌든 간 나가는 삼재잖아요.
네.
그래서 12월 달에는 금전적으로 마지막으로는 조금 치고 나갈 것 같아요. 그래도 소띠분들이 몸으로 많이 안 그랬던 걸 조금 다행으로 생각하고 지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아플 때는 이분들이 진짜 큰 병, 이름 짓는 병들이 많이 들어와요. 몸으로 치는 일 없었고 그래도 돈으로 조금 때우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소띠분들 그러면은 이제 뭐 연말에 이제 대표님 기준으로 얘기했을 때 이제 금전적으로 조금 한번 치고 나갈 거라 말씀해 주셨는데 2022년도 들어가서 이제 이분들이 생일이 지났다 하면 그때부터는 확실히 조금 삼재에서 좀 시원하게 벗어날 수 있는 거죠?
그건 얘기 안 해줄 건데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거 왜 얘기해줘 지금?
아, 네.
그거는 22년도 돼갖고 얘기해야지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 22년도가 아직 안 됐는데 그걸 벌써 얘기하면 안 되지. 내가 얘기하고 싶을 때 얘기하는 거지 그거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이상 끝!
네.
소띠 10, 11, 12 월 양력 감사합니다.
네.